안녕하세요. 저는 2, 3학번 홍성민이라고 합니다.
저는 2, 3학번 이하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DGIST 2, 3학번 최연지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일한 2학번 박열이라고 합니다.
일정한 규칙을 찾아 빈칸을 채워 넣으시오.
T,
T, U, O.
U, O.
여러 개로 접근해도 될 것 같은데 약간 알파벳도 될 수 있을 것 같고 뭐 수학적 도형일 수도 있을 것 같고.
출제 의도를 파악하는 거. T, U, O.
정답.
하나가 넌센스에 되게 강하네.
아, 왜 이렇게 잘해? 아니, 생각할 시간을 줘야지.
그니까.
여기 반절을 잘라서 보면은 기역, 여기 반절 잘라서 보면 니은, 여기 반절 잘라서 보면 디귿, 다음은 리을이니까 이거를 거울에 반사시킨 것처럼 붙여 넣으면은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우와.
그래서 답은 뭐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병 모양?
너무 잘하는데?
와.
원래 알고 있던 문제야?
아니.
저 왜 이렇게 똑똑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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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프트.
네이버 페이
와, 미쳤다. 야, 승부에 오른다. 어떡해? 나 진짜 열심히 할 거야. 3만 원 생각도 못했는데? 나 한 5천 원 주실 줄 알았어.
알바 3시간 뛰어도 못 버는 돈이야.
너가 다 가져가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나 진짜 수학 나오면 하나도 못 풀어.
저거 엄청 많았는데.
다음은 좀 쉬자.
안 돼, 이러면 안 돼. 경남의 위상을 보여줘야 한다고.
상명고, 상명고.
경남과학고등학교.
이게 해령고등학교다.
우리 경남과학고등학교의 명예를 실추시키지 않겠어.
다음 중 정삼각형을 모두 찾으시오. 넌센스일까 아니면은 진짜 수학적으로 접근해야 될까?
정답, 정답, 정답. 근데 틀리면 어떡하지?
틀려라.
틀려라.
D에 있는 삼각형이랑 이거는 정삼각 아닌 것 같고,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살짝 아니고, 요거 D에 있는 삼각형이랑 요거 맞아요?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이거요.
아! 들어가세요. 혼자 플레이하지 마세요.
아, 이거 솔직히 내가 알려줬잖아, 저거.
거의 다 알려줬다 인정.
내가 B랑 작은 거야, A 저건가?
<laughs> 아니, B는 아닌 것 같아.
B는 아닌 것 같아. 근데 D도 아니야, 사실.
모두라고 해서 꼭 두 개라는 이유는 없잖아. 하나만 쳐도 되는 거잖아.
아니 근데 저 A 가운데 삼각형이 정삼각형이라는 거.
여기 다시 큰 알파벳, large alphabet A에 작은 거 하나. 이겁니다. 와우!
수학적으로 증명해보세요. 그게 어떻게 정삼각형인지.
정삼각형이 뭐예요?
정삼각형의 정의가 뭐죠?
일단은 세 각이 같고 세 변이 같은
네, 그렇죠. 저게 어떻게 정삼각형인지 수학적으로 증명해주세요.
일단은 여기와 여기 변이 같은.
근데 성민 친구가 그린 A는 정삼각형 모양이 아닌데요.
아, 이거는 제 실수예요. 제 실수예요.
나 지금 너무 긴장.
이거 뽑겠어. 오! 오!
뭔데? 얼마야?
3만 원.
우와.
아, 진짜 미쳤다.
우와.
잠깐만.
배불리 먹겠다, 진짜.
진짜, 와, 나 진짜 꼭 맞출 거야.
<laughs>
아, 쉽구만.
이지하네.
근데 뭔가 약간 상이한 시간을 좀 더 가지면서 이야기를 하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맞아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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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물음표에 들어갈 숫자는?
아, 포기. 포기, 포기.
숫자가 바로 나와버리네. 아이고. 오케이, 나 진짜 지금부터 진짜 집중할 거야. 아무도 나한테 말 걸지 마.
나 진짜.
나 진짜 집중할 거야.
<laughs>
이지야, 우리 말하면서 해야.
아, 근데 진짜 모르겠다. 빼기는 아닌 것 같아.
더하기도 아니고.
그럼 곱하기는 말이 안 되고.
한계를 두지 마, 얘들아. 생각에 한계를 두지 마.
그러면 아니면 루트 이런 거 생각하면 되겠지.
사칙연산을 한 번쯤 써줘야지 뭔가 나올 것 같아, 규칙이.
맞아, 맞아요. 네.
어? 그럼 3125가 5의
아니야.
5의 5제곱이야. 3125가. 1218은
아, 이게 수학과 관련된 게 맞을까?
이게 켈빈 온도여서 섭씨 온도로 바꾸면은
그렇게까지 할 수 있어?
아, 진짜 나는 할 수 있어. 힌트 쓸까?
하나 쓸게요, 힌트.
하나 쓸까요? 힌트.
힌트는 9구단.
구구단?
구구단, 구구단.
나 어쩌면 구구단을 할 수 없을 수도.
구구단을 일단, 구구단을 일단, 구구단.
9구단 사실 안 될지도.
난 진짜 맞추고 싶어.
그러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갈수록 수가 커지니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더 곱해가는 게 아니에요?
어, 오, 어, 네, 잠만요.
보여?
어, 정답. 맞는 것 같아. 7, 3, 4, 5잖아요. 그래서 이거 두 개 곱하고 곱하는 거예요. 그러면 35, 12. 그리고 이거 두 개 곱하고 곱하면 15,
오, 2.
우와.
2. 이렇게.
우와, 우와.
와.
그래서 4, 3, 8, 9는 이렇게 두 개 곱하고 곱하는 거니까 36에 24.
오.
그리고 이거는
우와.
우와.
18에 8 해서 188.
우와.
와.
엄마 나 맞췄어. 두구두구두구두구. 아, 네이버페이 3만 원 쿠폰.
와.
와, 축하 축하.
감사합니다. 뭔가 마음이 너무 편하다. 나도 몰라.
약간 된 것 같은데.
근데 내가 봤을 때 달구가 약간 오빠야.
정답?
이거 맞나?
어?
<laughs> 정답.
맞는 것 같은데?